기차 화통의 육도끼. 이 공속을 찍어야 될 것 같긴 하다. 근데 아까는 좀 운이 없었어요. 템이 너무 늦게 나오기도 했고. 맞아. <laughs> 여러분도 딱 느끼셨겠지만, 아, 운이 없다. 공속의 범위 나이스 먹고, 공속 꼴랑 5% 먹을 바에는 속도 먹자. 어? 적추가 먹어야 되고, 도끼, 나무, 도끼, 수확 범위. 좋습니다. 이번 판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구만. 어? 괜찮은데 뭔가? 잘 나오는데? 이래야지, 이래야지. 이번 판 깨겠습니다. 딱 한 3라운드까지 하면은 아, 이거는 깼다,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단 말이죠. 지금이 딱 그래. 공속 나이스. 수확? 도끼의 범위에 <gasps> 너무 잘 나왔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나쁘지 않아. 47. 이속 먹고 공속 하나 챙겨주고. 하, 그냥 행운 먹자. 운이 좋으면 또 좋은 게 있겠지. 오, 나이스. 좋은데? 그래, 이게 가끔 이렇게 잘 풀리는 판이 있다니까요. 1.7초였지. 1.4초. 많이 줄었다.
4 근댐 하나 먹고 범위 하나 찍고 몬스터 추가에다가 행운 하나 먹고 피음 먹고 도끼에 행운에 치명타는 오늘 안 찍겠습니다. 이야, 범위 찍고, 오 잠만, 이건 이속이다. 아닌가? 이속, 체력에 원소에 도끼에 행운 30이요? 뭐야, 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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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피움. 이거는 범위 한번 찍자. Nice, nice, nice. 근데매. 아, 행운 못 샀다. 행운 이걸로 사. 레모네이드 먹어.
좋은데? 범위 몇이야? 285면은 나쁘지 않네. <clears throat> 원래 근접 무기로 범위를 많이 안 찍었는데 외팔이 하면서 범위를 좀 찍어보니까 나쁘지가 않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회피 감소면은 좀 그런데? 일단 먹고 확률 2배 일단 먹고 근데 일단 챙기고. 오, 나이스 메달. 돼지? 아니야. 날개요? 와, 말살자는 오늘 안되겠다. 아, 이것도 뭐야? NG의 경험치. 경험치? 오, 투구 나이스. 방어력. 오, 이번 턴만 살면은 엄청난 부와 명예를 얻겠구만. 공속도 더 찍어야 되는데. 야, 이게 범위를 찍어주니까 어? 어? 오? 근댐. 버려, 버려. 6근? 하... 이거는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 데미지. 피우? 방어 먼저 챙기고 이속에 메달 먹고 공속 치명타 범위 먹고 경험치. 꼴랑 3퍼는 맛이 없네요. 버리겠습니다.
아이, 뭘 누구야. 다 내가 하는 거지. 아까는 운이 없었다니까? 어휴, 어휴. 적 10%. 수호하게. 아이, 공속 감소네. 속도, 행운, 적 추가. 와, 적 얼마나 추가됐지? 20%에 10%, 30% 추가? 어? 그렇게 뭔가 데미지가 세지가 않네. 이야, 좋았다. 아, 뭐 모닥불이요. 범위 감소하지 않겠습니다. <gasps> 아, 이거야? 하, 정말 속상하다, 정말. 어? 이속당 데미지 47%. 공속 하나 찍고 치명타 필요 없고 이속 하나 찍고 할인에다가 이거면은 마이너스 더 크게 되잖아. 검은 벨트랑 방어 회피랑 나쁘지 않네. 40. 어? 대박. 근데매 체력?
어? 피읍에 데미지 피읍. 크, 미쳤다 미쳤다. 헉, 범위 뭐야? 아, 근데 공속이 너무 느리다. 어? 잠깐만. 아, 역시 내가 수동 조작을 해줘야겠다. AI는 효율이 좀 떨어져요. 공속 나이스. 체력? 범위? 체력에 피읍 피읍 피읍. 오, 18%. 몬스터 40% 추가? 근데 어차피 치명타가 필요가 없으니까. 와, 사거리 보소? 야, 이름 원거리 무기인데? 367. 이제 공속이랑 좀 방어 회피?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gasps> 공속 치명타 범위 지뢰 버리고 근거리에 치명타 먹고 근댐 더 올리고 범위 더 올리고 도끼 메달 근댐 고슴 도치 도끼에 회피 감소? 적추간 이거. 와, 범위 봐. 이야.
육도끼 만드는 거랑 도끼 진화요? 진화가 더 좋죠. 야, 엘리트보다 이거는 이게 훨씬 낫다. 오, 너무 아쉬운데 이거 끝내기가? 공속 몬스터 추가랑, 잠시만, 피흡에다가 적 추가. 와, 이러면 적 몇 퍼야? 50%? 야, 50% 추가. 총 100%네? 이거까지? 야, 도끼 사거리 봐. 치명타가 근데 뜨긴 뜨네. 근데 맞으니까 아픈데? 이제 약간의 방어력을 좀 챙겨주면은, 어? 오, 위험했다. 어휴. 회피 하나 먹고. 아, 회피 감소인데. 도끼랑 피흡이랑 근대 매체. 아, 범위 감소네? 버리겠습니다. 쿨하게 무료 초기화 먹고 도끼 가자. 아, 좋습니다. 야, 데미지가 미쳤어. 치명타 조금 찍으면은 깡댐이 너무 높아가지고 찍으면 좋긴 하겠다. 13단인데?
<laughs> 그지? 표창이. 근데 이거 먹을 바에? 범위 60? 크, 낭만 있다, 낭만 있어. 피읍, 메달, 체력에 치명타 회피, 범위 감소요? 방어. 좋아, 좋아. 야, 범위 봐. 야, 범위가 <gasps> 미쳤는데? 슉. 와, 범위 <laughs> 개웃기네. 아, 근데 얘네가 버프 받으니까 몇 초 더 살아버리네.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속도. 방어 없나? 방어? 회피구 나이스. 방어랑 도끼랑 근댐이랑 외계인이랑 벨트 먹어야 되고 속도 감소랑 어? 의료포탑이네? 속도 나 아까 두 개 먹지 않았나? 아, 그 전판인가? 오, 엘리트 노가. 야, 호호호, 데미지 몇이지? <gasps> 600이네. 아, 뭔데? 공속 감소 18에 데미지 30. 안해. 6 감소에 10도 안하고 공속 20 나이스. 속도 감소랑 체력 올리고. <gasps> 천둥검? 공속의 범위 먹고 피흡 그래도 25. 천둥검 방금 데미지, 아, 이것도 세네. 체력만 먹고 근댐 챙기고 가자. 야, 사거리가 지금 430이면 웬만한 근접, 아니 원거리 무기인데? 아, 그냥 수동으로 해야겠다 내가. 어? 아, 역시 수동 조준이 좋네요. 와, 900원? <gasps> 데미지 피흡? 피흡? 방어 2? 와, 적 추가가 소모품 회복 하나 정도 해줘도 되고. <gasps> 야, 나쁘지 않은데? 아, 이게 마지막 라운드야? 아, 아깝네. 야, 범위가 근댐 60에 데미지 680%. 그럼 의료포탑 안, 뭐야, 이렇게 세냐? 아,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 아쉬운데? 하, 여기까지. 야, 오늘 낭만 한가득. 35에다가 그거 어딨죠? 그거? 40. 야, 35에 40. 75에다가 기본 50에서 125%. 크, 여기까지.